주로 이곳 야시장에서 파는 것은 옷, 당근마켓 나왔습니다. 야시장 이렇게 나오면은 저기에 저 로켓포 같은 게 있습니다. 이쪽이 아마 센터인 것 같습니다. 치앙마이 선데이 마켓을 보다가 <laughs> 지금 야시장을 보고 아주 귀염둥이 야시장입니다. 와, 지금 여기서 수영하다가는 죽을 수 있습니다. 정말로 죽을 수 있습니다. 서핑이 가능한 파도입니다. 이 정도면은. 오, 저 끝까지 계속 해변입니다. 젊은 연인들이 손에 손을 안 잡고 정말로 지나가고 있고, 저는 저 젊은 여인의 기간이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고, 바람은 불고 마음은 서늘하고 파도는 세게 치고 죽을 것 같은 파도. Convenience store 편의점에서 맥주 한 두 병 사서 집에서 맥주를 마시는 그런 일을 하겠습니다. 컵라면이나 맥주. 펜틴트라 호텔 앞인데 나무를 이딴 식으로 잘라놨습니다. 너무 흥미롭습니다. 야, 이게 그러나 이게 더 맛있습니다. 베트남 왔으면은 이걸 먹어야지 신라면을 먹는 건 아닙니다. 한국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 얘를 먹어야겠죠. 지금은 제가 반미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트랑은 예전에 러시아의 전세기가 떴습니다. 러시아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왔기 때문에 아직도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면 러시아어로 모스크바 마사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슬레브니. 그 다음에 이건 아피체카라고 러시아어로 약국이란 말입니다. Pharmacy 돼 있죠. 그래서 러시아인들이 아직도 많지만은 예전에는 여기가 거의 러시아인들이 관광지로서 아주 인기 있었고 러시아인들이 접수했다까지는 그렇지만 인기가 있는 관광지였는데 지금은 러시아인들보다 한국인들이 훨씬 많습니다. 아마 예상하건대 한국 분들이 많이 와 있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고 짐작해 봅니다. 예, 역시 예상이 맞았습니다.
저기에 반미퐁이 있고 오른편에 뭐 루비하우스라고 커피숍이 있습니다. 커피숍이 저기 있습니다. 반미를 들고 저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면 딱 좋겠습니다. 아니면 난 유명한 데서만 먹겠다. 그러면 여기서 콩카페 멀지 않습니다. 콩카페에서 커피 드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식사를 하기에는 좀 정신이 없습니다. 자리는 있지만 앉아서 밥을 먹다가는 먹던 소세지가 목구멍에 탁 막힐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언니들 정신없게 뭔가 열심히 만들면서 미소가 없기 때문에 먹다가 기분이 나빠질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문해서 저기 커피숍에서 드시면은 카페스 이런 거 시켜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목은 뭐 그냥 평범합니다. 저분들이 빵빵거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화가 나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옆에 타고 가만히 보니까 화나서 빵빵 거리는 게 아니라 짜증이 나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간다, 조심해라, 나 그냥 지나갈게, 니 일로 들어오지 마, 뭐 요런 정도의 의미로 보시고 빵빵 많이 그러는데 너무 부담 느끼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반미집에서 오른쪽엔 커피숍이 있고 왼쪽으로 트시면은 국수집이 있습니다. 반미하고 국수하고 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저는 반미하고 국수하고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정신없을 때 이분들은 표정이 어둡습니다. 마치 전투적인 전쟁에 참가한 느낌. 정말 빨리 나옵니다. 주문하고 한 30초 기다렸나? 주문하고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나옵니다. 물론 자리는 제만을 위한 자리는 아닙니다. 여러, 여러 명이 함께하는 자리, 베트남의 특색입니다. 아침 식사로 반미하고 국수하고 같이 먹습니다. 요 정도는 먹어줘야 아침이 됩니다. 지금 시각은 9시 15분입니다. 일단은 뭐 생선이든 뭐 오뎅이든 해파리든 덤풍덤풍 넣어줍니다. 국수 다 먹고 반미 이만큼 먹었는데 여기서 한계상이 왔습니다. 한계가 와서 더 못 먹겠습니다. 하지만 음식은 절대 안 버립니다. 먹어 없애겠습니다. 반미 기다려라.
저기 보면 우리나라 맛집에 가면 항상 있는 유명인들이 왔다 갔다는 표현 사진이 딱 붙어 있습니다. 저의 성격상 완빵의 세계랍니다. 완빵 요거 옛날 말 같다. 저기서 반미를 먹고 저기서 국수를 먹고 그리고 쭉 돌아서 여기서 커피를 먹습니다. 태국의 커피 가격과 비슷합니다. 요러면은 요게 2,000원 조금 넘고, 라떼나 저는 코코넛 커피를 시켰는데 코코넛 커피가 한 2,100원, 2,200원 정도 합니다. 그렇게 싸다고는 할 수 없지만 안에 시설을 보시면은 저분이 잘생기셨는데 안에 시설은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코코넛 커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카페 누라, 뭔지 모르겠지만 2,100원 정도 하는 코코넛 커피. 이쪽에 여기가 주스 가게 같은데 오른쪽에 바버샵이 있습니다. 근데 깜짝 놀란 거는 사람 기다리는 거 보니까 완전히 많습니다. 여기가 식당인데 정말 제가 본 식당 중에 가장 작습니다. 그런데 저 식당은 저기서 요리를 해서 여기서 먹습니다. 아주 아이디어가 그 와중에 길거리에 딱 했지만 뒤에 벽화를 딱 그려서 주인한테 동의를 얻은 것 같아요. 벽화를 딱 그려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해서 밥 먹는데 쾌적하게 합니다. 아, 이 아주머니 센스장이. 이 골목이 상당히 알짜배기 골목 같습니다. 근데 이 골목이 어디 있느냐? 여기 파머시면 잘 모르겠죠. 그러나 여러분이 여기 호텔이 뭐야? 비아그라가 있고, 비아그라 호텔, 비르고 호텔 맞은편 골목입니다. 여기가 괜찮은 게 이 호텔은 뭐 모르겠어, 가보질 않아 가지고. 근데 저쪽에 식당이 있습니다. 저 식당이 유명하고 여기를 돌았으면은 바로 이발소와 주스샵이 있습니다. 여기도 대단히 유명한 곳인데 뭐가 유명하지? 할 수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봅니다. 지는 않습니다. 강 기도, 기도.